네가 오늘 버스트 잘 내면은 저 치킨 한, 치킨 반 마리.
한번 아, 저 녀석 버스트 하면?
뭐, 슈. 우와! 야! 야, 무섭다!
버스트!
야, 이렇게 때리는데도 안 부서지냐?
아니! 화이트 화이트! 하이퍼 쉴드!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B 백삼십 랜덤 부스터 제품 저번에 개봉해서 여덟 개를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여덟 가지 제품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레어베인 에어나이트 화이트 제품하고 블루하고 한번 어, 성능이 어떤지 배틀을 붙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멈 가루다의 초제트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어, 나온 제품이고요. 화이트 제품인데요. 자, 이렇게 레이어가 생겼고 디스크는 어, 십일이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버는 에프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 버전인데요. 레이어 중앙에다가 원형 모양의 메탈로 중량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지구력을 뭐 향상시키는 E-프레임이 넓어지고 확장된 날개 기능이 들어갔다고 되어 있고, 디스크하고 프레임에서 십이 이라는 자 디스크하고 프레임 들어가 있고요. 디스크 이티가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 두 개의 제품을 가지고 다른 팽이와 배틀 붙어서 한번 성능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얘네 버스트 잘 안 나와.
안 날까요? 자, 그래도 하다 보면 언제가 나겠지. 자, 한 놈 좀 버스트 좀 나봐주세요. 자, 아주 팽팽한. 자, 물론 이제 레이어만 저기, 레이어만 갖고 속은 다르게 되어 있는데, 자, 스태미너 싸움으로 가고 있고요. 이런, 자, 재미없어라. 자, 맥시멈 가루다도 좀 우리가 이제 콩가루다로 불어가지고 하긴 하는데, 자, 얘네들도 버스트가 상당히 안 나고 있고요. 거의 지금 뭐 열 판이 다 되어 가는데, 자, 아직까지도 버스트 안 나고 있고요. 락도 안 주고 있고, 아, 짜증나는 애들이네.
근데 얘네 공격력이 원래 약하잖아. <laughs> 생각을 해봐.
그러게. 스태미너만, 야, 무진장 좋은 것 같아. 자,
얘네끼리 싸우니까 스태미나도 별로 없어.
아이, 재미없어! 자, 먼저 콩가루다 나와봐.
응?
콩가루다.
얘는 그냥 버스트 되지.
자, 그걸 보잔 얘기지. 자, 콩가루다랑, 자, 쓰리, 투, 원, 고. 슈.
자, 콩가루다. 자, 같은 아빠 아니야? 이거 아빠. 어우, 콩가루다가 지금 얕아가지고 밑에서 공격해서 어? 급격하게 스태미나가 흔들리고 있어. 뭐야? 너 콩가루다 개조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프레임,
어? <laughs> 자,
프레임이 색깔만 다른 거지.
two, one, go, 슈! 자, 자, 자기는 성능으로 자, 딱 치고 있는데, 야, 스태미나가 갑자기 좋고 방어력도 좋고, 야, 이 정도면 부서질만 한데? 어? 이야, 거의 이겼어. 네가 오늘 버스 잘 내면은 저 치킨 한 치킨 반 마리,
한번, 아, 저 녀석 버스트 하면?
음, 둘 다.
어, 둘 다?
어, two, one, go, 슈!
오케이.
우와, 무서워! 야, 이렇게 때리는데도 안 부서져! 야, 으야!
아!
Two, one, go, 슈! 으야! 박살을 내는 거, 저기, 내는 거야? 어? 박살 당하는 거야?
잠깐만.
지금 딱 십 분 남았어. 십 분으로 두 개를.
어. 아, 빨리 강해! <laughs> 강해!
어? 자, 쓰리, 투, 원, go. 너만 계속 박살난다. 어?
아, 내가 엄청나게 센
야, 강한데, 이거? 뭐야, 쟤? 야, 얼마나 세게 했으면 카메라가 다 떨어져 나갈 정도로. 자, 그러나, 어, 자, 가이스 바필도 박살을 내버리고요. 맥시멈 가루다 때는 나는, 나는 콩가루가 아니다.
제트 아킬레스.
자, 제트 아킬레스, 쓰리, 투, 원, go, 슈! 우와!
오! 오! 달았어! 와, 방금 달았어!
투, 원, go, 슈!
부셔버려!
자, 우와, 무섭다, 무서워. 우와, 힘 봐라. 우와, 이런데도 안 부서져. <laughs> 야, 이거 뭐 괴물이다, 괴물.
어.
이거 슈. 자, 자, 이거 슈. 어, 너무 느리게 돌려. 우와. 자, 이렇게 때리는데도 안 부서지냐?
아니, 골고루 나올 수가 없지. 얜 버스트 해야 되니까.
자, 쓰리로 떨어지고요. 자, 빠지고.
생각으로.
연서 치킨 먹으려고. 자, 쓰리, 투, 원, go, 슈. 아, 연서 너무 세게 돌려서 힘을 주체를 못하고.
우와, 저기 걸리면 죽을 것 같아.
아직 한 번도 안 했어. 아직 한 번도 안 부딪혔어.
그러나 벌써 세 번째 기회를 마지막이에요. 쓰리, 투, 원, 고. 아, 그래, 막아버려.
아니, 부딪히지.
오, 잘하면 뭔가 날 것 같은데. 이거 슈. 야, 이렇게 못 부셔? 우리 연서가 오늘 필살기를 다 쓰고 있는데. 자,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쓰리, 투.
아, 버스네.
자, 쓰리, 투, 원, 고.
안 돼!
그러고 보니까 버스트도 안 났지만 버스트도 못 냈네. 우와! 자, 이렇게 해서 배틀을 붙어봤는데요. 야, 얘네들 진짜 대단하다. 예. 버스는 이게 파괴력은 아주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상대방도 적당히 버스트 내는데, 특히나 어, 락도 이렇게 상당히 강한 느낌이 아닌데 정말 락이 안 풀리네요. 예. 그동안 해본 것 중에서 진짜 좀 짜증나는 스타일이긴 하긴 한데요. 예, 뭐 국내에서 나오게 되면 그게 또 인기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그런 제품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laughs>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연서 치킨 못 먹네.
아니, 내가 더 잘 들어! 레전드 스프링 하우스 오브 블랙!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